굉장히, 예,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
삼십삼 년째예요.
아,
삼십삼 딸기 농사 삼십삼 년 차인데 처음에는 뭐, 뭐 모르죠. 그냥, 그냥 진 거죠. 그죠? 예, 이웃집에 하니까 많이 하니까 그냥 따라서 했는데 근데 이상하게 못 짓지는 않았어요.
아, 세주소.
토마당에 이제 토경했지요.
네.
단축이 된다는 얘기죠. 화분화가 이루어지는 기간이 단축이 돼요. 이십오 도 이상이면 화분 안 돼요. 네, 단일이어도 안 돼요. 저온 단일 저질소인데 이십오 도 이상이면 단일이어도 안 돼요. 근데 십 도 정도, 십 도 이하, 오 도는 아니에요. 오 도. 오 도면 휴면 들어간 시간이에요. 어, 그 휴면 들어가는 온도예요, 온도. 그래서 십 도 정도라면은 장일이어도 화분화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저온이에요, 저온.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십삼, 백삼십, 백칠십, 이백이십, 백삼십 훨씬 빨라요. 훨씬 화분화가 돼요. 더 빨라요. 근데 여기 근거는 이만하잖아요. 자, 비료 안 준다고 안 줘요. 일부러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축향을 심었어요. 이게 작년 가을에 햇빛 딴 거거든요. 근데 밑에 부분에 뿌리가 얼마큼 있냐면요. 이렇게 보면은요. 이렇게 잘라면 통째로 들려요. 통째로. 그죠? 이게 벤지가 며칠 돼서 좀 상했을 거예요. 이렇게 목 부분에 이렇게 뿌리입니다. 이렇게. 그죠? 좀, 좀 하얀하지 않아서 그래. 좀 상한 상태예요. 이것이, 이것이 이 바닥에 지금 나왔잖아요. 땅 바닥에, 이 바닥에서요. 썩으면 어디 있어요? 그 자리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이를 통해서 물이 나가야 돼요. 저기 바닥도 똑같아요. 이거하고요. 네, 똑같은 천 이렇게 깔아놓은 거예요. 이 사이를 통해서 물이 나가야 되는데 이게 썩어서 쫙 들어붙다, 들어붙어 있다. 그거잖아요. 어, <laughs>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보시면 똑같은 거예요. 어, 이것이 썩어서 이게 붙어 있다. 물이 안 빠지잖아요. 결국 물이 안 빠지면은 비료 농도 자꾸 높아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비료 농도가 높아지고 습이 많으니까 물을 적게 줄 것이고, 어, 결국은 뿌리 상하는 거죠. 심으면은 눈 나가는 쪽은 눕게 돼 있어요. 그냥 누워요. 다음에 여기다, 여기다 심으시면은요, 자, 누우면서 여기에 닿아요.
예.
음,
꺾이겠네.
네, 아니요.
음, 음.
얘들은 포기가 되기 때문에 꺾이진 않아요. 근데 자, 이렇게 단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여기다 심었으니까 얘가 달 수 있는 공간이 이만큼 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게 배낼 때 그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점점 호수를 다치지 않을까요? 이게 배내야 되지 않습니까?
안 다쳐요. 아니면 점점 바꾸세요.
예, 예, 바꿔, 바꿔. 근데 얘들가 누워 이렇게, 이게 누웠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배진 거예요, 지금.
음.
누웠기 때문에.
아, 자동적으로 이렇게 여기 사장님도 이렇게 심으셨는데
예, 예. 예, 자동으로
이, 이 옆으로 늘어지니까
누워 자동으로 누워.
예, 예, 눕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넣고.
그러면 딸기가 달리면 밑, 예, 예.
무게 무게 때문에. 알겠습니다. 예, 밑으로 가 무게가 예, 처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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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심고 반드시 눕게 돼 있으니까 가운데 공간이 생깁니다.
예, 예,
다음에 왜 위에다 심냐? 왜 위에다 심냐? 여기다 심으면은 여기 바로 단다고 했죠?
예, 예,
자, 얘들은 뿌리가 어디에서 내려요? 크라운 부분에서 뿌리가 내려요.
예, 예.
새로운 뿌리가 나와야 되겠죠? 뿌리, 그, 뭐야, 이게, 뿌리의 수명이 길지 않은 길어야 두 달 가요. 뿌리의 수명이 길어야 두 달 갑니다. 새로운 뿌리가 나와서, 그러니까 여기에 베껴서, 자, 이파리 까면은 이파리 딴 부위에서 뿌리가 나옵니다.
음.
그리고 이 가까운 데.
이파리 딴. 예. 그래서 나무 같은 게 길게 길게 뻗지만 얘들은 굉장히 짧잖아요, 마디가. 그러면 단축경 이렇게 얘기를 하죠. 뿌리, 이, 이, 이렇게 따준 부위에서 뿌리가 내립니다. 그 다음에 땅에 닿아야 뿌리가 내리겠죠. 습이 있어야. 여기 오면 뿌리 절대 못 내립니다.
음.
일화방, 이화방 따먹겠죠. 기존에 있는 뿌리 가지고 다음번엔 세력이 뚝 떨어질 수밖에.
음.
새로운 뿌리가 나가서 뿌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땅에 달 수 있는, 땅에 달 수 있는 딸기가 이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돼요. 여기 있으면 땅에 못 따잖아요. 다음에 멀칭이 돼 있어요. 멀칭이 돼 있으니까 비닐 위에 올라가겠죠. 자, 비닐 찢어 주십시오. 심어 놓고요. 심어 비닐 찢으세요. 칼 가지고 찢으면 되잖아요. 반드시 찢지 마시고 약간 동그랗게 밑으로 밀어놓으세요. 그죠? 여기를 비워놓으라는 얘기예요. 얘들이 누우면서 뿌리 내릴 수 있는 공간을 비워놔. 그래야 삼 화방, 사 화방, 오 화방, 육 화방까지 가는 거지. 일 화방, 이 화방 따면 뿌리 없어요. 일 화방, 이 화방 따먹으면 기존에 뿌리 팍 찔렀던 거 그거 다 소진되고 뿌리 없습니다. 삼 화방 때, 사 화방 때면 새로운 뿌리가 내린 것이 다시 일을 해야 돼요. 일, 이 화방 따고 나면 그 뒤에 가면 날씨 좀 풀리겠죠. 그때 가서 뿌리가 내려야 돼요. 뿌리 안 내리면은 그 뒤에는 기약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위에다 심으셔야 됩니다. 최대한 심으시. 반드시 뜰보면은 이렇게 뜰보면 똑같이 뜰보놔도 반드시 심으니까 옆에 구멍이 안 돼요.
안 매일.
이게.
찢는 걸 언제 찢어요?
찢는 건 심으시, 심으시고 그냥 찢으세요.
바로요?
<laughs> 예, 예, 예.
네.
아무 때나 그냥 찢어도 예,
짜, 얘들이 크기 전에 찢으셔야 좀 쉬워요.
아, 예.
그죠? 심고 나면은 그때가 조금 한가할 때예요.
벌려서 이제.
예. 이렇게 제끼면서 이렇게 찢으세요.
아까 아까 이쪽도 동그랗게 이렇게 그냥 찢어.
아, 그래서 뿌리가 어떻게 내리냐면은, 자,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누웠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뿌리가 이쪽에서 많이 내리죠. 그러니까 이, 이 크라운 부분이 이렇게 누워 있어요. 크라운 부위가. 이렇게 누워, 누워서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그냥 낫으로 이렇게, 이렇게 도린 거예요. 이렇게. 원 포기가 여기잖아요. 원 포기가 여기라, 원 포기가. 그래서 안에까지 이렇게 도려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낫, 낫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렇게 심었는데 이게 누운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심으시고, 최대한 위에다 심으셔라. 어떤 분가 여기다 심어 있어요. 가보면은 여기다 심어가지고 지나가도 못해 심었을 때 걸려가지고 어휴, <laughs> 그죠?
예.
이게 이제 뭐 그분들은 뭐 지그재그 뚫고서 어떻게 하라. 지그재그도 넓은 데 얘기지 좁은 데서 지그재그예요. 그죠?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십오 센티미터잖아요. 그렇게 얘기해도 안 듣는 사람 많이 있어요. 안 들으면 이제 한번 얘기해줘. 관계를 못 해요.
아, 이거, 이거 간격은 몇 센치라고 하셨죠? 근데 십오 센티미터, 예, 예.
저, 저 십오 센티미터 했어. 네, 십오 센티미터 했어. 십오 센티미터를 하면은 보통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들 이야기도 들으셨죠?
네.
근데 이제 현장에서 십오 센티미터 심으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조금씩 넓어지는 형에 십팔도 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한 동에 칠천이백 주를 심는데요. 이십 센티미터를 심으면은 십팔 센티미터 얼마 심으면은 한 천 주 이상 차이가 나요. 한 동에 천 주 이상. 저 이백 평 한 동에 천 주 이상 주수가 덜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꽃대가 천 개가 적겠죠.
네.
대신 얘가 좀 더 클 수는 있어. 근데 일화방 때는, 일화방 때는 얘들이 이렇게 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공간이 충분해요.
네.
그래서 조기 수확량이 많아.
아.
그죠? 육천 개가 칠천 개가 되는 거예요, 꽃대가.
네.
네, 그걸 노리고 하는 거지요. 음. 그걸 노리고. 그 다음에 손질을 아무래도 조금 더 해야 되겠죠. 끝날 때까지 똑같아요. 나중에 적과해주면은요. 그래서 드물게 심거나 베개 심거나 늙은 묘를 심거나 젊은 묘를 심거나 일 년 총 생산량은 똑같습니다. 일 년 총 생산량은. 근데 어느 시기에 많이 따냐.
초기에.
그거죠. 예. 그래서 나이 먹은 묘를 그 조금 더 칠십 일, 팔십 일 된 묘를 심어야 칠십 일 정도요. 팔십 일 키우려면은 힘들어요. 너무 굉장히 일찍 받아야 돼요. 그래야 화분하고 조금 빠르고 하루라도 빠르고 개수가 좀 더 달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젊은 묘를 심으면 개수는 적게 달리는데 후반기에 가서 이제 애들이 좀 더 싱싱하죠. 그리고 늦게 많이 따지. 그래서 결론은 똑같아. 대신 앞에서 따야 되니까, 그 다음에 앞에서 따야 되니까 조금 베개 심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까 그랬죠? 이 상자 하나에 두 포기 심었었어. 두 포기, 포기수 많죠, 지금?
음.
두 포기 심었어요. 여기 두 포기. 그렇죠? 근데 여기, 여기 이거는 첫 번째 나온 런너를 제가 꽂아서 어미묘로 이용을 했어요.
어미모 다 날리면.
그래서 두 포기 심었는데 이만큼. 이걸 말리까지 거의 끝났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아무 문제 없어요.
다 배보셨네요. 예.
아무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손질, 키가 지금 이만했잖아요. 이걸 다 변했으니까. 손 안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런너 이거, 이거 딸려면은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훨씬 쉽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파리 깔 때 요거, 요거, 이거, 역병이죠? 옆, 이쪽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훨씬 쉽잖아요.
예,
이 모주 분리는 언제 하세요?
어머?
모주세 런너블.
어, 런너 분리는, 런너 분리는 그래서 조금씩 다 다르겠지만, 만약에 어미묘가 병이 왔다면 하셔야 돼요.
네.
어미묘가 병이 왔다, 병이 왔, 안 왔다 하면 조금 더 주세요.
안 왔어요.
조금 더 주십시오.
언제 정도?
네, 더 있다가 팔월 달에, 네, 네, 팔월, 아, 예, 그때 하면 너무 늦죠.
그러니까 다 보니까 팔월 달 말에 많이 하더라고요. 팔월 한 십오 일에서 이십 며칠 사이. 그럼
예, 예. 어, 온도죠.
팔월 중순 정도에.
그래서 팔월 뭐 한 십 일 그 정도에서 어미묘 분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자묘 간의 분리가 이제 자묘 간의 분리를 언제 하냐는 얘기예요. 이거는 어 뭐 시기는 없고요. 심기 적어도 한 열흘 전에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좀 더 일찍을 하시면은 애들이, 애들이 나 혼자 살아야 되니까, 예, 예, 저 악발이 깡발이가 좀 되겠죠.
아, 예, 예. 힘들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쉬운 말 하면 이제 그런 형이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자, 어미묘 잘랐어요. 자, 지금까지 어미묘에서 먹은 영양분을 가지고 애들이 먹고 살았어요. 그죠? 애들 비료 안 줬어요. 여기까지 다 먹여 살렸어요. 자, 어미묘 딱 잘랐어요. 지금은 전체 다 비료를 주고 있어요. 어미묘를 잘랐어요. 자, 애들 성격이, 애들 성격이 어미묘가 잘렸으니까 일 번 묘, 이 번 묘 얘들이 어미묘 노릇을 해요.
아,
무슨 알겠죠? 지금 얘가 작잖아, 얘가.
예.
나중에 보면 얘들이 더 커, 얘보다. 어, 비료는 똑같이 줘요, 지금 전체를. 어미묘 노릇을 하니까 지가 어미묘 조금 밑으로 내려줘요. 그러니까 얘는 자꾸 자꾸 한마디로 찌그러들어. 얘가 지금은 제일 커.
역할 엄마 역할을 하니까.
지금은 제일 큰데 자꾸 자꾸 찌그러져요. 계속 밀어주니까 얘는 보낼 데 없잖아요. 다 잘랐잖아요. 얘는 금방 커 올라와요. 그러다 보면 심을 때 되면 쟤를 못 쓰는 묘가 많이 나와요. 꽃이 핀 묘가 나오고 꽃대가 나는 묘가 많이 나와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자, 어미묘 자르고 일정 기간, 예를 들어 오 일이 됐다, 이제 며칠 있다가 한번 또 잘라, 일주일마다. 그럼 또 더운 데를 쫙 잘라버려요. 그러면 이제 밀어주다가 딱 그치겠죠. 그러면은 비료 주는 거 먹고 줄 데 없으니까 애들이 잘 커요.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이걸 또, 또 한번 잘라요. 그죠? 또 한번 잘라요. 얘들이 이제 또 어미눈들 했잖아요. 자, 며칠 있다가 여기 삼십 일이니까 또 한번 잘라요. 그러면은 언제 얘들이 따라왔어요. 얘들이 금방 따라와죠. 그러면은 얘들이 외화 되다 말고 되다 말고 되다 말고 나중에 똑같이 나와요. 뽑았을 때 똑같은 게 나와요. 근데 그 짓을 안 하고 한 번에 동시에 심기 전에 했다? 일 번 줄 내지는 이 번 줄은 못 쓰는 묘가 많이 나와요. 아주 잘. 쪼그라들었다고 하죠. 그러면은 꽃이 생긴 묘가 많이 나올 겁니다. 왜? 먹을 게 없어서. 먹었는데 동생들한테 다 줘서. 그래서 꽃이 생겼어. 꽃이 아주 약해요. 그래서 결국은 못 쓰는. 잘라서 심어요.
음.
이게, 이게 사월.